내 영상 보러 왔구나. 붐이에요. 히어로와 프로젝트 그룹 투하트를
아.
결성한 남후연 군이 속해 있는 무한 매력의 육 인조 아이돌 infinite.
infinite.
아, infinite는 infinite는 잘 들리는데?
infinite는
어, 한 번도 어렵다고 생각 안 했는데.
우리 그 mamamoo 같은 경우에도 연습할 때 infinite가 그쵸 활동을 하고 있었고.
아, 그쵸.
네네네.
네, 선배님 분들이.
좋아합니까?
아, 그럼요.
어, 급하게.
아, 그럼요.
어, 급하게. 어, 급하게. 어, 어, 내일.
당황했어요.
어, 근데 한참 올라와. 라이터 킨 줄 알았어요. 어. 너무 빨리.
네. 맞네, 라이터.
불꽃인 줄 알았대.
오, 너무 좋아한다고. 자, 이천십일 년도 정규 일 집의 타이틀곡 내꺼 하자.
타이틀.
어, 이거 쉬운데?
진짜로?
내꺼 하자 나온다고?
내꺼 하자입니다.
내가 널 사랑해. 내가 널 걱정해. 내가 널 끝까지 책임질게.
진짜로?
이거 다 알잖아.
괜찮아요?
정면 승부.
나를 위한 배려인가?
아, 아, 매기고 가려고 가라고.
아, 그러네.
뭐 그럴 수도 있고요.
따뜻하다.
그래도 이 노래는 대히트 쳤기 때문에 신동엽 씨도 아시죠?
아, 저도 알죠.
내꺼 하죠.
내꺼 하자.
내가 널 사랑해.
어, 어.
근데 그 부분밖에 모르잖아요, 대부분.
어, 근데 앞
나나나나나나.
모르네.
나나나나.
마지막에
아까도 음식 나올 때 그 배경음악이 징기스칸인데 징기스칸 나올 때 징, 징, 징기스칸.
징, 징기스칸.
아, 계속 그 부분만 따라 부르시더라고요.
이거 몇 월 달에 나왔어요?
여름쯤.
거기
네, 칠월.
칠월.
칠월에.
한 번만 하죠 알고 있었겠다.
어, 한 번만 안아줘 할 때.
한 번, 한 번.
추억여행
한 번.
본인 것도 기억을 못 하는데 뭐 남의 걸 어떻게 기억해?
인피니트의 내꺼 하자. 다 같이 바스 원샷 내꺼 하자. 꼬막 짬뽕 내꺼 하자. 으쭈. 그렇지. 어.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데.
아, 이런 중에?
막, 막, 막 이렇게.
어? 이거야 이거?
내가 널 사랑해. 내가 널 걱정해. 내가 널 끝까지 책임질게. 내 거 하자. 네가 날 알잖아. 네가 날 봤잖아. 내가 널 끝까지 지켜줄게.
다 굳이 나를 가 상처도 아래가 끊임없는 아픈 고리에 항상 소리 없는 전쟁 눈물이에.
이게 가능한가요?
자, 자 지금 어, 나 지금 두 분 빼고 다 쓰고 있어요. 자, 두 분 빼고 쓰고 있습니다.
와, 지금 기말고사 같아요, 지금. 진짜.
같은 노래 맞지?
어?
같은 노래?
아닌 것 같아.
어, 거의 칠십 년대 후반에 믹싱 작업을 이런 정도로 뭐가 안 들리는데?
아, 근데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황당한 노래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아, 오랜만에 좀 황당하다.
와.
동우 형 파트예요.
동우 씨 파트입니다. 장동우.
음.
서른 살.
그런 얘기를 왜 하시는 거예요?
아니 뭐 정보를 드려야 되니까 최대한. 자, 매매무는 첫 받쓰 어떻게 쓰셨는지.
매매무.
화사의 첫 받쓰 오픈!
가라가라 확 꽈쳐. 가라가라 확 꽈쳐.
저거 샤클하잖아요.
샤클하잖아요.
이럴 거면 밑에 곡제곡이라도 적어놔요.
내 아내가 저거까지 뭐.
아, 가라가라 맞춰 확 꽈쳐.
아니 뭔가 비슷해서. 아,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오, 야, 다른 노래를 쓰는 건 최초 아니에요?
처음이에요. 야, 대박이다. 그냥 정말 하나도 못 들었는데 그냥 다른 노래가. 노래가. 우리 앞으로도 앞으로 한번 그렇게 해보자.
전례 없는 경우다.
어, 새로운 스킬이야.
자, 솔라 원샷을 잡아드릴게요. 가장 많이 맞춘 분. 오늘은 좀 준비들을 안 하시네요. 예. 어, 가라가라 지금 준비하는데요? 오, 가라가라가 준비를 해요.
아, 진짜 뻔뻔함에 극치다.
아니, 남의 노래 써놓고 가라가라를.
지금 나래 같은 경우에는 좀 쑥스러워서 모자까지 썼는데 가라가라가 준비를 합니다. 좋습니다. 자, 원샷 보여 주세요. 킵니다. 키. 우연아, 넌 언제가? 자, 헤이. 자,
야, 물귀신 작전.
어, 따라오라고. 어, 내 거 하자. 자, 자, 화사 씨가 뭔가를 또 적었거든요. 화사의 받쓰판. 오픈! 자, 화사.
뭐야?
세훈이 형이잖아. 저거 세훈이 형이잖아.
세훈 오빠야? 곰 아니에요, 곰?
아, 눈에 흰자가 없으시길래.
집중, 화사 씨. 화사 씨 집중 내가 그렇게 안 봤는데 정말.
아까 못한다고 이실직고 했어.
아, 못한다 했잖아요.
자, 솔라 받쓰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어? 가라긴 뭐하고. 가라긴 뭐하고.
가리긴 뭐하고.
자, 지금 키의 깊은 함수.
아, 저게 어디에 있는 거야? 가리긴 뭐하고.
가리긴
자, 오늘 지금 mamamoo 온다고 해서 우리 멤버들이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
네. 진짜 노래 잘하는 지상렬과 김준호가
그게 따로 왔으면 좋았을 텐데 같이 오시니까.
자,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어요.
근데 여, 두 번째 줄에서 여섯 글자 때 뭔가 탁 한번 끊고 세 글자가 이렇게 따로 있던
어.
어.
있었어요.
고리에 이렇게.
다다다다다다 고리에.
고리에.
네, 뭔가 그런 식으로.
고리에.
고리에.
자, KEY 갑니다. KEY.
제발.
키의 받쓰판
아, 미치겠네.
오픈! 어, 썼어요. 쓰긴 썼어요.
들, 들린 대로 쓴 거예요.
네.
그치, 너가 있긴 있지.
다투진 않을까, 상처 꼬 않을까, 괜히 너와 연결고리에. 항상 소리 없는 전쟁은 무리해.
상추꼬?
저런 발음이었는데 상추꼬가 뭘까?
어, 새로운.
아니 근데 상처도 이런 거였는데?
상처도 않을까가 말이 안 되잖아요. 상처도 않을까가.
전
상처 또 받을 거 아니야 그럼?
어.
아, 받을까?
다투진 않을까?
받을까?
상처 또 받을까?
한번 해봐요. 랩 해봐요. 시작.
또 받을까?
어, 진짜 옛날 래퍼.
또 받을까? 말은 맞잖아 이게. 말은 맞.
오, 맞는 것 같아.
근데 괜히 너와 연결은 들은 겁니까?
너를 듣고 시작할 때 기억을 들었습니다.
너는 있었어.
연결은 뭐예요? 연결은 그냥 써놓은
연결은 그냥 고리에가 연결고리밖에 없으니까.
몇 글자?
어, 너와 나의 연결고리에? 너와 나의
연결고리.
또 다른 고리는 없어.
열쇠고리.
열쇠 열쇠고리.
열쇠고리.
소고리에?
소고리.
고리에?
자, 저고리 나왔어.
저고리에?
저고리.
저고리에.
저고리에.
거리에.
거리에?
거리에.
아.
너와 거리에?
자, 이렇게 정도까지 액션 해줬으면 멤버들이 좀 받아줘야 되는데.
거리에? 거리에?
거리에?
거리에?
고리가 아니라 거리에.
거리에.
아, 모르겠다.
그냥 여기서는 어차피 무의미하니까 너와 나의 연결고리에로 가고 이제 힌트를 하면서 뭘 해야 돼.
일단 갑시다.
자, 첫 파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파스는 우리 화사 씨 이동.
이동.
아, 자, 정답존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짬뽕 날렸다.
항상 소리 없는 전쟁은 무리해.
약간 글씨 느낌이 그런 느낌이에요. 광화문에 걸려 있을 것 같아요.
새해 복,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게 점점점 찍어가지고.
너, 너는 너는 예쁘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액자로 파는 거.
포토존.
자, 불러 주세요.
다투진 않을까 상처도 받을까 너와 나의 연결 고리에 항상 소리 없는 전쟁은 무리해.
자, 결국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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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 가라에서 너와 나의 연결고리.
<laughs> 결국 남의 노래에서 남의 노래로.
아주 남의
다시 욕할 게 아니었어요.
자, 결과는 실패.
아, 맞다. 저거, 저거 얘기해준다는 거를. 아, 미안, 미안합니다. 아, 그거 얘기를 해줬어야 되는 건데.
어.
강냉이나 좀 주워가지고 오세요. 예.